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유빈입니다. 이 라그랑주가 최근에 어피트에 상장이 되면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상장빔 함께 끌고 나갔는데요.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세력들이 빠져나갔을까요, 여러분들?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세력들은 아직 차트 안에 남아있고, 조만간 이 라그랑주의 본격적인 시세가 한번더 시작될 예정이 있는데, 우리가 그만큼 세력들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서, 저와 함께 흐름을 끌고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제가 이 라그랑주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강조드렸죠. 이 구간에서 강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고 일주일에서 길게는 11나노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라 전달을 드렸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바라보고 있던 목표가까지는 도달을 못했지만 다시 한번더 가격이 돌리고 의미 있는 가격대로 올라온 만큼 세력들의 한번더 파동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라그랑주의 중요 파동을 제가 좀 알려드리자면 우리가 과거의 차트를 봤을 때도 이 660원 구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아래로는 556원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나타내 주고 있다는 라 건데 근데 이 가격 자체가 박스권 위로 올라왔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한번더 시세를 이렇게 주겠다라는 거예요. 물론 제가 바라보고 있는 508원까지는 오지 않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제가 바라보고 있는 660원에서 720원까지는 흐름을 한번 끌고 나가려고 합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열려있냐면 28% 가까이 열려있다라는 건데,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고 저와 함께 이런 기회 만들어 갈수 있으니까 꼭 집중해 주시고요. 최근에 저에게 연락 주셨던 분들은 이 라그랑주, 올해가 여기서 함께 매식을 통해 508원까지 끌고 나가려고 했지만 결국에 윗꼬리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더이 880원 구간에서 결국에 820원 구간에서 전부 다 매도 타점을 잡고 다시 한번더 눌림 타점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그만큼 이 세력들의 매집을 함께 체크를 하고 이 지갑의 흐름을 함께 보셔야 된다라는 건데요. 제가 이런 정보들을 함께 파악해서 여러분들께 무료탑점 공유해드리고 있어요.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 죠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라그라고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보루탑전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에 놓치지 않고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 드리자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 합니다 하지만 이 차트보다는 현재는 이 코인 시장이 정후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과연 어디까지 끌어올리고 재단 측에서 이 물량 자체를 어떻게 던져내는지 흐름 자체를 확실하게 파악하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저에게 이제 연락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보시면 6월 30일에 제가 이 코인요정 전략 브리핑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당시 이 퍼치펭귄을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도 바로 퍼치펭귄의 이테프 관련 정보를 제가 먼저 압수했기 때문인데요 이 19기라는 이 증권 번호 자체가 비트코인 이테프가 승인된 증권 번호로. 기대감 자체가 대폭 향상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고 여기 보시면 퍼치 팽키리는 이테포 소식에 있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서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했고 강한 추세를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. 최근에도 이런 코인이 있었죠? 바로 이 에테나 코인인데요. 이 에테나 코인 또한 제가 7월 18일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알림 드렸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을 제가 딱 포착을 했었고 이더리움을 현재 기간체 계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라는 건데 이 부분에 있어 디파이 생태계에 1위를 달성하고 있는 만큼 저는 이 에테나 코인이 강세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 라고 비춰봤죠 그래서 이 상황으로 갈 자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이 포착이 되어 여러분들께 문자 서비스 도와드렸고 런킹 추세를 함께 코일를 했습니다 보시면 현재 이 에테나 코인의 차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만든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날짜를 보시면 7월 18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이때 이렇게 시그널 지표가 나타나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10일 진행을 했었고, 여기서 매집 추가적인 시세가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함께 물량 자체를 덜어내고 지속적으로 더 강한 추세를 끌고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전부 다 털고 나왔죠. 그만큼 이탁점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런 브리핑을 함께 공유받고 싶은 분들, 어디까지나 100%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씩만꼭 눌러주세요. 네 다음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? 제 개인번호로 여러분들이 보자 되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. 우리가 어디까지나 말로 함께 뱉어야 함께 이룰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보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고인 이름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정보와 이 탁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니까 이 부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짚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세력들의 지표를 제가 만들었기 때문인데요. 현재 이 세력들이 이런 시그널을 보내면 함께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을 하고 세력들이 서서히 매도세를 나타냈을 때는 세력들과 함께 빠져나와서 이런 리스크 자체를 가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 어떻게 하시나 100 정답은 없지만 우리가 확실한 답점을 통해서 더 정교한 부분으로 끌고 갈수 있으니까 이런 섬세한 작업이 굉장히 필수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자료를 어떻게 만들고 있냐면 이 하이퍼 리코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보고 확실한 타점을 분석하고 있고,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. 현재 이 고래들이 어떤 코인들을 모아가고 있는지, 아니면 빠져나가고 있는지 이런 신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지갑 분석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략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을 텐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디까지나 보려고 이 텔레그램 방 함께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운 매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탐집과 여러분들에게 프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늦을 수가 있어요. 좀 늦으면 여러분들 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에서 더 빠르게 정 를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. 8월 18일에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추천을 드리면서 이 웨이브 코인 여기서 함께 브리핑을 도와드리고그 다음 강한 시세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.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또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했다고 볼 수가 있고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핥았던 이 퀀텀코인 8월 24일 잘 보이시죠 당시 시간을 보면 도시 20분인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때 당시 여러분들에게 퀀텀 브리핑 안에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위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은 어디켜지나100% 무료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. ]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자 아니면 코인 이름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탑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영상을 보면 이 하단에 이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여기 더보기 버튼 첫번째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저에게 연락 남겨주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 모두 탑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보자 아니면 탑점 궁금한 코인 분석을 원하시면 이종명명과 그리고 우리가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원하시면 이렇게 소통이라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하고 싶은 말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니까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하반기 불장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중요한 내용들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렸고, 항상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あ